안녕하세요. 안양에 갓 신내림 받은 애기선녀입니다. 오늘은 호랑이띠 후반기 경자년 그 띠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
우리 선
범띠가 올, 올해 좀 운수가 좋다 그러세요.
많이 좋아요. 많이 좋아요.
그게 하반기까지 좀 쭉 이어질 수 있으면 좋겠는데.
하반기까지 이어져요.
아, 그래요?
어, 호랑이띠는 좋아요.
어. 그럼 이번에도 서른다섯 살 병인생부터 시작할게요.
좋아요. 음. 네. 범띠들 전체적으로 다 운은 좋아요. 관운도 있고 재운도 있고 뭐 건강도 그나마 다 괜찮아요. 근데 조금 이별수도 조금 보이긴 해요. 보이긴 하는데 잘 대처하면 음, 크게 없을 것 같아요. 아니, 전체적으로 좋아요. 좋은 운 너무 좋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할 줄을 몰라. 할 줄을 모르다 보니까 나갈 수도 있잖아요. 들어온 복이 나갈 수도 있으니까 그것만 잘 붙들어 매고 있으면 다 좋아요. 괜찮아요. 그 덕으로 인해 가지고 주위 분들도 내 가족들은 같이 사시는 분이 혹시 있으면 내 운 같이 이렇게 받을 수도 있어요.
음, 네.
도움도 줄 수 있고. 음.
그렇게 운이 좋을 때는 막 이렇게 로또 같은 것도 사고 막 그래야 되는 건가요?
아유, 선생님, 로또 산다고 해서 운 좋다고 해서 로또가 나하고 다 맞는 건 아니에요. 살아생전 아니면 그 이전에 내가 얼마나 덕을 많이 쌓았나, 그 덕으로 인해 가지고 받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이 운하고 그 운하고는 틀려요. 그 운 다 해가지고 운 들어오는 사람들 로또 사면 다 대박 나게요? 그건 말이 안 되죠.
뭐, 예. 아, 그래요?
음, 그죠.
어.
내가 노력한 만큼 받아가는 거예요. 운이라는 건. 내가 공덕도 없이 그냥 공짜로 들어오는 운이 어디 있어요.
음.
공짜로 받았지 나중에 더 크게 나가요.
아, 그럼 제가 운이 있다고 하더라도 뭔가 막 이렇게 하려고 하고 노력하고 그래야지 이제 그 대가가 온다는 말씀이시군요.
그럼요. 내가 그만큼 해준 게 있고 공덕을 쌓고 했으니까 그런 운도 들어오는 거고, 돌고 돌아 오는 운, 그걸 잘 잡으라는 거죠.
가만히 기다린다고 감이 떨어지진 않는 거네요.
그쵸.
어.
생각을 해보세요, 선생님. <laughs> 하늘에서 주기는 하지만 그래도 내가 한 덕이 있고 하면은 그 운들 오는 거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.
이분도 약간 관운이 좀 있다고 하셨는데 그러면은 뭐 하반기에 뭐 직장에서 뭐 승진이나 이런 것도 괜찮을까요?
맞아요. 재물운도 있고. 네, 보여요.
어. 음.
그런 것도 있고. 근데 사람들하고 언행이나 이런 거 조심하셔야 되겠네요.
음.
조심하고 같이 막 어울려서 해요. 하고, 근데 그걸 다 내 거라고 생각하지는 말고 같이 다른 사람도 아, 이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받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더 좋은 거죠.
음.
내가, 내가 다 한 거야 라고가 아니라, 예, 같이 더불어서 내가 있는 거다 라고 하시면 더 좋아요.
이분들 문서운은 좀 어떨까요?
문서도 괜찮아.
잡아도 될까요? 음.
네, 잡아도 좋아요. 좋은데 그걸 잘 잡으셔야 돼. 잘 잡아야 좋지. 어중간하게 잡으면 안 되고 계획 잘 세워서 그렇게 하면 돼요. 네.
마흔일곱 살 갑인생 분들. 예.
네. 이분들도 아유, 재물운, 관재운 다 좋아요. 근데 이별수가 있어요. 이별수 있는데 잘만 하면 음, 무탈하게 넘어가요. 건강도 조금만 조심하시고 우울증 같은 거 네, 조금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픈 이도 주변에 있는 것 같고 음, 조심 조금만, 가족들 예, 건강 같은 거 조금만 챙기세요. 사고수 이런 것도 크게 없어요. 예, 차 사고 연애운 이런 거는 다 좋네. 연애 그런 것도 좋고, 어, 결혼 안 하신 분은 결혼 생각도 하시는 것도 좋아요. 음, 조금.
음, 뭐 한번 해, 뭐 이혼하신 분들도 뭐 재혼이나 뭐 다시 짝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운도 있다는 말씀이시죠.
재혼? 예, 연애운도 괜찮아요.
음.
괜찮아. 다 괜찮고 그 이별수만 가까운 아프신 분 있으시면 건강 잘 챙겨서 가족들 조금만 더 생각하시면은 음, 무탈하게 올 한 해는 넘어갈 것 같아요.
음.
크게 우리 호랑이띠들은 아유, 말할 것도 없이 좋아요. 대운이네. 그래.
대운이에요? 어.
잘 잡으셔요.
어.
<laughs>
이분들 뭐 성주운 받으라고 막 이런 말씀도 많아요.
칠 세가 일곱 성주 그걸 잘 받으시면은 됩니다.
네. 네, 그니까. 음.
일곱 성주가 뭐 별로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곱 수에는 일곱 성주 잘 받으시면 좋아요. 더 좋아요.
음.
잘 잡으세요. 그거.
이번엔 그럼 임인생 가볼까요? 쉰아홉 살 분들?
네.
오십구 세?
이분들도 좋아요. 재물은 뭐 아, 이때까지 다 노력한 만큼 다 얻어갈 수 있는 그런 운들이기 때문에 크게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 귀인도 찾아오고 그 귀인 찾아오는 거 잘 잡으시면 되고, 예, 사업운도 괜찮아요.
근데 건강이 조금 염려가 돼요. 건강. 건강 조금 지병이 있으시면 그거 한번 건강검진이나 이런 거 좀 하셔가지고 잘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크게 사고수 이런 거는 없어요. 사고수가 있다 하더라도 어, 대운이라 잘 치고 넘어갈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질환, 질환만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이번 하반기 잘 무탈하게 넘어가요.
음.
네.
아, 이분들도 대운 들어오는 거예요?
그렇죠. 호랑이띠 올해는 좋아요. 다 좋아. 아이고.
음.
전반적으로 다 괜찮아요. 근데 거기에서 조금씩 조금씩 틀려지는 게 뭐 나가는 거 있을 수도 있고, 거기에서 사고수가 또 있을 수도 있고, 사고수는 해마다 띠마다 조금씩은 있어요. 다 있는데 그걸 어떻게 넘기느냐에 따라 가지고 크게 날 수도 있고 적게 날 수도 있고 그러는 거죠. 이런 것도 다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이걸 뭐 다 따라하고 뭐 이런 건 아니지만, 예, 참고하시고 그러시면은 더 좋은 기운 받아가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. 호랑이띠 경자년 후반기 제가 말씀드렸는데요. 뭐 다 대운이에요, 호랑이띠. 그러니까 그거 참고 잘 하시고요. 건강 조금만 더 체크하시고 그러시면은 이번 한 해 무탈하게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호랑이띠 후반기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